무슨 게임이죠? 그 흑 안에서 바늘 찾기 맞죠 이거?
<laughs> 아니요.
아, 그런데?
아 이거 속담 퀴즈잖아요 이거.
아, 심, 심리전 게임.
아, 영원히 안 끝나겠다 이거. 심리전 게임? 아, 큰일 났다. 내가 이기겠다 이거.
아, 나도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줘.
아, 명령어 몰라?
프리티?
게임 모드인가? 오케이, 해볼게.
해드렸음.
감사합니다.
아, 이런 것도 대학에서 안 알려주나 보네.
아, 나 이런 거 안 배웠어.
아.
음, 음.
<laughs>
아, 나 여기서 안 배웠어.
<laughs>
아, 대학에서 쓸데없는 거 알려줘. 아, 나 진짜. 대학 왜 가는지 몰라.
그러니까 cobblestone 응용학개론 막 이런 거 배워야 되는데 그죠?
아, 그니까.
그러니까.
아,
그 cobblestone 응용학개론, 스카이블럭에서 살아남기 막 이런 거.
아, 그니까.
아, 이거 왜 안 알려주는 거야, 진짜로.
네 그런 거 알려줘야 되는데 아.
아, 진짜 화나게. 아, 진짜.
대학이 잘못했다.
돈만 먹고. 에 진짜.
인정, 인정.
아, 기상이도 하는 거였어, 이거? <laughs> 누가 한 칸 더 늘어나.
기산이도 해야지.
기사님은 껴요. 예.
야, 너 왜 기산이 왕따 시켜?
그니까요.
<laughs>
진짜 나빴네.
그래, 내가 데리고 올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없어졌어.
아,
잠깐만요. <laughs>
아, 기사기는 세상에서 지워버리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이거 어떡해?
아이 때려서 가 데려오시면 안 되죠. 너무 강압적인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 다음에 게임 오버입니다.
이거 제일 많이 캐면은 돈 주던데 돈 주시나요?
예?
안 줘요?
재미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럼 뭐 벌칙이라도 걸까?
벌칙? 애교. 아, 재밌겠다.
와, 에바다.
어 일단 이거 하면서 최저시급은 받아야 되겠거든요.
예, 아니.
<laughs>
인정. 최저시급은 받아야지.
어, 이상하다.
뭐가 이상해? 여기서 제일 이상한 거 태양이밖에 없는데. 아, 태양아.
아 이렇게 가 이렇게 가자는 거죠?
태양아. 아, 태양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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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태양아. 아니, 아니, 아니. 그, 들어봐.
아이 지금 일단은 이제 레드팀 블루팀 정하겠다는 소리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아니, 키보드, 아니, 키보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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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제가 제가 저라고 욕 못하는 줄 알아요?
아니, 진정해.
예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아시겠죠? 예.
아, 오케이.
자, 너무 길다.
어, 어, 잠깐만.
아, 이, 야, 뭐, 어디까지 늘리? 아, 근데 이것도 너무 긴데?
너무.
도대체 몇 개를 캐려고 그러는.
아, 근데 이 정도면 됐지. 어차피 개수는 내가 랜덤으로 할 거니까.
응, 너 짱. 응, 너 짱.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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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선생님.
그 이번 게임은 연습 게임이고요. 다음 판에 이제 벌칙 하나 정해서 할 겁니다. 자, 어, 너, 그, 그, 그대로 시작하실 건가요? 자리 바꿔도 돼요.
네.
예. 아, 내 자리야!
<laughs>
야, 너 뭐 돼? 어?
잠깐만, 제 다이아, 다이아 봤는데 쟤.
아! 저 이 세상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겜주님.
<laughs>
아, 왜 자꾸 내 자리를 탐내는 거야? 가.
<laughs>
어, 너 거기서 해.
오케이. 제가 두 자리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뭐지, 겜준이 어디 갔어?
역시.
아, 그냥 다 같이 시작하셔도 돼요.
아, 저기요.
네?
저 블럭을 못 캐요.
<laughs>
예요. 저 이거 넘어다닐 수 있어요.
야, 겜준이부터 시작해보자. 겜준아 가봐. 오, 하나, 둘.
아!
아, 더 갈까?
<laughs>
아, 몇 개를 했을까? 아, 아, 어, 나이스.
어, 아직까지는 있어.
세 개.
겜준이만 깡따구가 너무 높은데?
어, 하나만!
아니,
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도파민 홀리 쉣!
아니 쟤는, 아니 태양이 뭐해? 태양이 뭐해?
자, 여기까지.
아.
여기. 이게 도파민이지. 뭐야? 아, 태양이 왜 이쪽으로 티피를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 하나만 더 깨볼까?
아.
어, 생각보다 깡따구 좋은데 여기 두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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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겜주님. 깨지 마세요.
누나 누나 누나?
알았어, 안 깰게.
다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 아 다섯 칸만 더 깨세요.
과연?
다섯 칸만.
아! 아! 나 더 이상 못 깨겠어. 나 무서워. 하나만 더?
누나 거의 <laughs> 누나 이대로 그만하면 어?
안녕히 가세요.
<laughs>
여러분들 딱 한 판만 더.
그만 것 같긴 했는데.
딱 한 판만 더 합시다.
나 이거 다이아몬드 벌, 뭐야? 야, 내, 내 아래 다이아가 사라졌어.
어?
다이아 어디 갔어요?
나 여기
애교면 말이 다르지. 애교하자. 아!
와.
태양이랑 카트라이더 하기 어때?
와. 어 좋다.
<laughs>
근데 이제 섭동하는데 어떡해요?
<laughs>
아, 섭종했어?
제가 여기 할게요. 제가 여기 할게요.
아, 제, 제자리, 제자리에요.
아하아. 잠깐만.
제자리에요.
나 죽어.
사람을 때리면 안 돼요.
다 먹어.
누나 혼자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는데.
아!
어 됐다.
<laughs> 자리 뺏겼는데 겜준이?
오케이.
저렇게 <laughs>
아!
뭐 뭐지? 잠깐만.
<laughs> 아 나 여기 한 번만 할게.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일 다이아 많이 남은 사람이 애교를 정해줄 거고요.
많이 남은 사람.
제일 많이 남아있는 사람한테 벌칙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게 오히려 한 개만 캐고 안 캐는 게 정배일 수도 있어요 이게.
<laughs> 오, 겜준이 깡 좋아.
으! 으! 으!
겜준이 깡 좋아.
으! 으!
둘, 셋.
으! 아, 씨.
어, 오, 오, 오,
아, 나 못 깨겠어. 나 못 깨겠어. 나 못 깨겠어.
<laughs> 누나, 누나 깡따구가 <laughs>
이거, 이거 어때? 나 몇 개 정도 더 캐도 돼?
한 여기서 삼십 칸만 더 캐면 될 것 같아.
<laughs>
삼십, 야, 삼십 블록이 애초에 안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laughs> 어, 누나 스탑?
아 아니 잠깐만. 더 할까?
어.
으아 오케이.
<laughs>
아, 나 몇 블록 해야 돼?
오케이.
나 몇 블록 해야 돼?
야, 삼십 칸.
아니, 뭔 삼십 칸이야.
<laughs> 아, 뭐 그럼 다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나 진짜 어떡해.
올라가든가. <laughs> 일단 겜준아, 너가 꼴등이야 지금. 이제 서, 이제 등수 얘기 안 할게요.
어! 어! 어!
<laughs>
아 됐다.
하나만 더! 아!
오 진짜.
하나만 더 킬까?
저기요.
하나만 더 킬까?
이거 실질적으로 이게 너무 불리해요.
아.
아니 도박에 미친 사람들하고 어떻게 결혼하고요.
아 진짜.
아, 하나만 더 킬래.
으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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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스탑. 어, 스탑. 음.
예 디견님 몇 개 캐셨어요 지금?
아 진짜. 예?
아, 한 개만 더 캘까? 아, 잠깐만.
어, 어.
어, 나 백 개야. 어, 나 다이아 백 개거든. 깝치지 마셈.
<laughs>
<laughs>
깝치지 마셈.
하나만 더.
아, 잠깐만. 저기서 하나만 더 하면 나도, 나도 하나 더. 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야.
오! 오! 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대기현 누나 거기서?
아, 잠깐만. 한 개, 아, 아, 한 개 더? 아, 한 개 더 캐?
아, 난 잘 모르겠다. <laughs> 어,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어, 어, 어,
잘 모르겠다. 진짜 잘 모르겠다.
어, 잘 모르겠어, 진짜. 아, 너무 모르겠는데?
아, 진짜 모르겠어?
아, 진짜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
디견님, 저랑 가위바위보 하실래요?
<laughs>
진 사람이 이제 한 칸 내려가는 거 어때요?
어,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예?
<laughs>
예?
뭐, 이건 그냥 하나 더 내려가고 싶은데 일부러 져준 거 아니야?
아, 잠만, 잠만, 잠만. 아, 나 잠만. 아, 다시, 다시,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죽어!
이거 맞아요?
죽어!
오,
나 더 내려가도 돼? 아니면 안 돼?
여섯 칸만 더 내려가자. <laughs> 아니, 아니, 진짜 한다고?
아토야, 나는? 아, 아토야, 나는?
어, 거기서 그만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토야, 나 진짜 안 내려가?
어, 어, 어.
진짜? 진짜로?
가위바위보 한 번만 더 하실래요?
<laughs>
아,
나이스!
내가 친절하게 말해줬는데. <laughs>
등이야?
나 몇 개 더 캐도 돼?
어, 너?
이것만 알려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 새끼 아무것도 없는데 연기하는 거 봐라. 이거 그냥, 그냥 딱 들켰죠?
그러겠냐?
딱 들켰죠?
와, 진짜 쫄?
그래서
와, 진짜 쫄이네. <laughs>
공동 꼴등이요. 네, 결과 보시죠. 네.
와!
<laughs>
다행이다. 동지가 있어서.
또 동무.
아,
아, 어떤 게 좋을까?
감사합니다.
아, 쫄, 아, 쫄이라고 할 때부터 알아봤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어떤 게 좋을까?
<laughs>
귀신 꿈을 꾸고 싶은 게 좋을까?
어,
뭐가 좋을까? 오랜만에 치즈버거 한번 들어야 되겠고.
아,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그거?
아,
고전밈이네.
제가 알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아, 이거 몰빵하죠, 그냥?
아이, 아, 다시 돌려서?
응.
다시 돌려서?
아, 묶고 더블로 가.
다시 돌려서 몰빵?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다따다다데 따디따 뽀삐.
이게!
아, 나 진짜.
기대된다, 기대된다.
와 기대된다.
진짜 너무 개 같다. 어떡하지?
아 띠드버거 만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지금.
저, 저, 오빠, 난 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띠드버거. 아, 빨리 띠드버거. <laughs> 나 띠드 대따 또 하는 거 알지? 내 건 띠드 두 장. 아, 신청자 오빠. <laughs> 티견의 본 모습을 본 거예요? 안 돼. 이 모습을 봐버리면 나에게 빠져서 헤어나가지 못하는데. 아, 벌써 빠져버렸네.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디견, 너무 이쁜걸? <laughs> 아씨. 오빠 내 본 모습을 본 건 우리 둘만의 비밀? <laughs> 뽀뽀 서비스.
자, 우리 애교를 걸고 한 판 더 할까요?